안녕하세요. 네, 오늘 핵심 주제 네 번째 수요와 공급의 변화 요인. 자, 요 내용 시험에 굉장히 출제 빈도 높죠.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아, 일단 수요와 공급의 변화 요인 요거 한번 볼게요. 이, 이거 먼저 짚고 넘어가죠. 우리가 수요 곡선이나 수요 곡선 이렇게 생겼고 공급 곡선 이렇게 우상향하죠. 수요 곡선상에 이동하는 거, 공급 곡선상에 이동시키는 요인 뭐예요? 그렇죠? 오직 가격밖에 없다. 가격이 변하면 수요 곡선상 이동 또는 공급 곡선상에서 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면 수요와 공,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수요량의 변화, 공급량의 변화라고 하죠. 가격이 변하는 거. 근데 수요의 변화, 공급의 변화는 가격 이외에 다른 요인에 의해서 수요 곡선 자체가 또는 공급 곡선 자체가 움직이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죠? 가격 이외의 것. 그래서 지금 이제 거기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일 번. 소득이 증가하면 수요가 감소하는 제한은 열등재이다. 그죠? 열등재의 정의가 소득이 증가하면 수요가 감소하는 제하가 열등재고, 반대로 소득이 증가하면 수요가 증가하는 게 정상재죠. 자, 정상재의 수요의 소득 탄력성은 양수이다. 맞습니다. 열등재의 수요의 소득 탄력성은 음수이다. 맞죠? 그 다음에 필수재의 수요의 소득 탄력성은 일보다 크다. 요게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하나 여러분들 여기에 문제는 뭐냐면 일단 어, 소, 요 일 번, 이 번은 기본적인 거죠. 그죠? 기본적인 건데 우리가 탄력성에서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득 탄력성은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영보다 크면은, 그죠? 영보다 크면은 양수고 영보다 작으면 음수잖아요. 양수일 때 우리가 정상재라고 하고 음수일 때가 어, 열등재인 거죠. 소득 탄력성 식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소득의, 소득의 변화율분의 수요량의 변화율인데, 정상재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증가하면 수요가 증가하니까 둘 다 양수라서 양수면 정상재. 반면에 열등재는 소득이 증가하면 수요는 오히려 마이너스로 감소하니까 서로 부호가 틀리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되는 거라고요. 자, 근데 이때 정상재를, 정상재는 영보다 큰데, 자, 정상재는 영보다 큰 게 정상재예요. 근데 요거를 일을 기준으로 해서 두 개로 구분을 하는데, 정상재이면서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소득 탄력성하고 어, 소득 탄력성이 일보다 큰 경우로 나누죠. 그래서 요 경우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필수재라고 합니다. 그럼 요 경우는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어, 사치재라고 하죠.
그러니까 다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소득 탄력성으로 재화를 나누는 기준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정상재하고 열등, 아니, 열등재를 먼저 쓸까? 자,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영보다 작으면 열등재, 영보다 크면은 정상재인데, 이때 이 정상재도 일을 기준으로 해서 일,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면 필수재가 되는 거고, 일보다 크면 뭐가 되는 거다? 사치재가 되는 거다. 정상재를 크게 요 두 개로 나눕니다. 자, 요거. 근데 여러분들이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가 지금 요 필수재냐 사치재냐 나누는 기준이 뭐가 되냐면 소득 탄력성이 일보다 크냐 일보다 작냐를 기준으로 나누는 거죠. 근데 우리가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서 어떤 내용을 배우냐면 주로 사치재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이고 그 다음에 어, 필수재는 쌀 같은 거죠. 요런 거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이다. 요런 거 배웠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요런 성질이 있습니다. 사치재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이고 필수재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인데, 이런 특징이 있지만 필수재냐 사치재냐를 구분하는 기준이 되는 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아니라 뭐라고요? 소득 탄력성이라고. 요거를 조심하셔야 돼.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 이 번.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교차 탄력성이 양수면 대체재 관계이다. 요거 대체재가 양수 맞죠? 그죠? 그 다음에 음수면은 보완재다. 맞아요. 교차 탄력성이 음수면 보완재이다. 그 다음에 사이다의 가격이 상승할 때 콜라의 수요가 증가하며, 그러니까 이게, 이게 교차 탄력성이잖아요. 사이다의 가격이 상승할 때 콜라의 수요가 증가하면, 그러니까 둘 다 플러스 부호네. 그러면 요게 대체재네요. 대체재. 그죠? 대체재 관계가 바로 교차 탄력성이 양수라는 거죠. 그죠? 교차 탄력성 식이 어떻게 돼요? 그죠? 재화, 다른 재화의 가격이 변화율 분의 우리가 관찰하려는 해당 재화의 수요의 변화율 아닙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맥주의 가격이 상승할 때 치킨의 수요가 감소하면 두 주어는 보완재다. 자, 맥주의 가격이 상승하죠? 근데 치킨의 수요는 감소하니까 서로 이거는 음의 관계잖아요. 그러면 교차 탄력성이 음수란 얘기예요. 그럼 보완재 관계이다. 맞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 번에 관한 내용이죠. 오 번, 사 번에서 맥주의 가격이 상승하면 치킨의 수요 곡선은 우측으로 이동한다. 자, 맥주의 가격이 상승하면 치킨의 수요는 감소하니까 수요 곡선은 우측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수요 감소죠. 그러면 좌측으로 이동해야지. 그러니까 요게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이에요? 이게 오 번이죠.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을 볼게요. 삼 번. 정상재인 자동차가 수요 곡선이 아래와 같고 최초의 수요 곡선 디 제로에서 A점에서 소비가 이루어지고 있다. 가, 나의 경우는 각각 어떻게 되겠는가? 자, 볼게요. 이게 수요 곡선인데 지금 최초에 어디에서 소비를 하고 있냐면, 가만있어 봐. 자, 다 보이도록 이렇게 요, 요, 다 보이죠? 자, 최초에 수요 곡선 디 제로의 A점에서, A점에서 소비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때 가와 나의 경우 어떻게 돼? 자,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국민 소득이 증가하면 수요 곡선은 어떻게 변하겠는가? 자, 그럼 소득이 증가한다 그랬으니까 일단 자동차가 열등재인지 정상재인지 알아야죠. 근데 여기 정상재라고 주어졌잖아요. 그러면 소득이 증가하면 수요 곡선은 어떻게 돼요? 가격 이외의 거니까 정상재니까 수요가 증가하겠죠. 그러면 우측 이동하겠네. 그러면 디 원에서, 아니, 디 제로에서 디 원으로 이렇게 수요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할 것이다. 두 번째 나번, 자동차의 가격이 하락하면, 가격이 하락한다잖아요. 가격이. 가격이 하락하면 요 곡선상의 이동이죠. 그러니까 A점에서 B점으로 이동하겠네. 자, 그럼 가번을 볼까요? 수요 곡선이 디 제로에서 디 원으로 이동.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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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고 오 번, 요 두 개가 맞네요. 그럼 답은 이 번 아니면 오 번이에요. 균형점이 A에서 B점으로 이동. 여기선 수요 곡선이 이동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틀렸네. 균형점이 A에서 B점으로 이동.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오 번이 됩니다. 그럼 이 문제는 뭘 물어보는 겁니까? 가격의 변화로 인한 수요량의 변화냐, 가격 이외의 것의 변화인 수요의 변화를 해서 곡선 자체의 이동이냐, 이걸 물어보는 문제죠. 오케이, 됐어요. 자, 넘기시고, 자, 사 페이지 보겠습니다. 사 페이지. 아니, 사 페이지가 아니라 십사 페이지 사 번. 자, 사탕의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은 다음과 같이 가격 P의 함수로 나타낼 수 있다. 이때 사탕의 가격이 시장에서 십오 원 수준이라고 가, 가정하면 다음 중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럼 일단 여러분들이 가격이 십오 원일 때 수요량과 공급량을 한번 구해보세요. 그러면 십오를 여기 P에다 집어넣어. 그러면 어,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큐디 수요가 얼마가 나오냐면은 십오 집어넣으면 백오 나오죠.
그러면 여기다가 십오를 집어넣어요. 그러면은 십오 곱하기 오 하면은 얼마입니까? 십오 곱하기 오 하면 어, 칠십오, 칠십오, 그죠? 큐디는, 아, 큐에스는 칠십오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공급은 칠십오인데, 그죠? 공급은 칠십오인데 수요는 얼마가 나오는 거예요? 수요는 백오가 나오는 거네요. 그죠? 자, 어, 시장에서 옳은 거 찾는 거예요. 시장에서 삼십 개만큼의 초과 수요가 발생한다. 어, 답이 일 번인데요. 그냥 시장에서 삼십 개만큼의 초과 수요 발생하죠. 이 번, 시장에서 이십 개만큼의 사탕의 초과 공급이 발생한다? 아니에요. 균형인지 아닌지 주어진 식으로 알 수 없다. 왜 알 수 없습니까? 지금 요 균형이 아니죠. 초과 수요가 발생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지금 초과 수요가 발생했다는 것은 공급 곡선, 수요 곡선이 있는데 십오 원이 한 여기쯤 요렇게 형성이 돼서 요만큼의 초과 수요가 생긴 거예요. 자, 그러면 균형점이 어딘지 이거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균형점이 같으려면 얘네 둘이 식이 같다고 놔야 되죠. 그죠? 그래가지고 식을 풀면 되는 거예요. 한번 풀어볼까요? 요게 백이십 마이너스 피는 오 피니까 요거 일로 넘기면 피는 얼마가 나오냐면 어, 육 피니까 이십 나오겠네. 이십 원이 이십 원 있는 요 지역이 여기가 균형 가격이네. 그럼 이십 여기다 집어넣으면 수요량 백 개가 백 개가 원래 균형, 어, 량이고 이십이 가격이에요. 근데 지금, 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십오 원이 가격이야. 그러니까 초과 수요죠. 더 균형 가격보다 싸니까. 균형이, 시장은 균형 상태에 있다? 아니죠. 균형 상태 아니라니까요. 초과 수요 상태라니까요. 시장의 기능이 제대로 작동을 한다면 가격은 하락할 게 아니라 가격은 상승을 해야지. 그래서 균형점으로 가야죠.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일 번입니다. 일 번. 자, 되게 간단하죠. 이, 이런 문제 나오면 그냥 한번 일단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 균형, 어, 이것도 한번 풀어보고. 자, 됐고. 그 다음에 오 번. 자, 어떤 지역의 사무실에 대한 수요와 공급표가 아래와 같을 때, 어, 아래와 같다면 균형 임대료와 균형 거래량은 물어보죠. 자, 그럼 여기에는 수요 곡선도 없고 공급 곡선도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꼭 그래프를 그리지 않더라도 요 공급 곡선과 수요 곡선이 만나는 균형점에서의 특징은 뭐가 있습니까? 균형점에서의 특징은 요 균형점에서는 가격도 공급 가격과 수요 가격도 같고 공급량과 수요량도 같아야 돼요. 그러면 지금 수요량과 공급량이 있는데 균형에서의 가격을 찾으려면 요 수요량과 공급량이 같은 점을 찾으면 바로 요 균형점을 찾는 거거든요. 봤어. 그러면 백이랑 팔십이면 서로 다르죠. 그럼 균형이 아니야. 팔십, 팔십. 어, 얘네들이 서로 똑같네. 그럼 여기가 바로 균형점이겠네요. 나머지를 비교해 보니까 다 틀려. 이 공급량은 다 팔십인데 지금 여기 육십, 사십, 이십이니까 다 틀리죠. 그럼 뭐가 답이에요? 그죠? 어, 균형양, 균형양은 팔십이고 균형 가격은 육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가 답이에요? 육만 원이고 팔십인 이 번이 답이에요. 되게 허무하죠. 그죠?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균형이, 균형점에서는 균형양과 가격이 같다는 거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좋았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육 번 보겠습니다. 육 번 몇 페이지냐면 십오 페이지예요. 자, 사과 시장에서 아래와 같이 수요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했대요. 그래서 어떤 요인이 작용했는지 봐라. 그러면 우리가 요 수요가 증가하는 요인을 찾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일 번. 사과 가격이 하락했다. 가격이 하락한 거면 곡선 자체 이동이 아니라 곡선에서 어떻게 해요? 그렇죠. 이렇게 이쪽으로 곡선 상에서 이동을 해서 수요량이 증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틀렸네. 그래서 가번이 들어가면 답이 아니에요. 나번. 사과가 피부 건강에 좋다는 연구가 발표되었다. 그러면 수요가 증가하겠죠? 수요가, 기후가 바뀌니까. 그러면 수요가 증가해서 우측 이동. 요게 맞아요. 그래서 나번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 얘는 아니고 나번이 들어가니까 삼 번 아니면 사 번이 답이고 오 번은 나가 없으니까 답이 아니다. 다번에 사과와 대체 관계에 있는 다른 과일의 가격이 상승했다. 그러면 우리가 보려는 사과가 요 대체재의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대체재의 수요를 뺏어온다는 말은 사과의 수요가 증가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게 맞아요. 그러니까 답은 삼 번이에요. 삼 번. 사 번은 안 읽어도, 그러니까 라번은 안 읽어도 그냥 답이 차, 찾아지는데 그래도 한번 보자고요. 수확 기술이 발달하여 사과 농장의 수확량이 증가했다. 이것은 수요 곡선의 이동이 아니라 뭐의 이동입니까? 공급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것도 답이 아니라는 거죠. 오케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뭘 봤냐면 수요와 공급의 변화 요인을 봤어요. 그러면 다음 주엔, 어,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요거를 가지고 균형점을 찾는 내용을 살펴보게 될 겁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